내 언어의 한계는 곧 내 세상의 한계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경험을 하든 참 재미있었다라고만 쓰는 아이들은 와, 정말 황홀했어. 이건 참 근사한 경험이었어. 마음에 꽃꽃이 피는 기분이야. 가슴이 벅차올라 처럼 다채로운 표현을 사용하는 아이보다 느끼는 세계가 좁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글쓰기를 통해서 아이들의 이런 감정 표현력을 높여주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훨씬 세상을 다채롭고 풍요롭고 깊게 느낄 수 있어요. 아이들이 일기 쓰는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십오 분 정도 되더라고요. 하루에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아이의 표현력을 길러주고 세상을 확장시키는데 꼭 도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일기 쓰기 아이들이 정말 막막해해요. 선생님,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부터 일기가 아니라 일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내 생각이나 감정은 없이 있었던 일만 쭉 나열해서 한 페이지를 채우기도 해요. 그리고 그걸 본 선생님이나 학부모님께서도 일기를 보고 어? 못 썼네? 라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뭘 못 썼는지 모르겠는 이런 막막함들을 가지고 계셔서 연구를 좀 깊이 해봤어요. 몇 년째 일기 쓰기 육 단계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의 글쓰기를 돕고 있는데요. 다른 방법보다 아이들에게 좀 직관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의 글솜씨가 놀랍도록 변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일기 쓰기 육 단계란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입 부분에서는 이런 것들을 써봐. 본문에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적어보고 마무리는 이렇게 끝내봐. 이걸 한번 연습해보는 과정을 제시해주는 게 일기쓰기 육 단계입니다. 뭘 써야 할까요? 라는 고민이 줄어들었고요. 아이들의 글은 더 생생해지고 표현은 다채로워졌어요. 일기 검사를 하는 저 역시 지금 이 일기는 너가 언제 어디에서 일어났던 일인지 적혀 있지 않아 체크해서 알려주기도 쉬웠고요. 아이들이 어, 내 글이 좋아지고 있잖아 라는 생각이 객관적으로 평가가 되니까 좀 힘들어도 시간을 투자할 만한 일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글쓰기를 대하는 태도가 좀 진지해지더라고요. 우리가 수영을 하기 전에 먼저 준비 운동을 하잖아요. 일기도 본격적으로 쓰기 전에 먼저 두 줄 쓰기를 통해서 표현력을 키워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줄 쓰기는 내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한 문장으로 적고 그 밑에 내 생각이나 느낀 점 한 줄로 적어보게 하는 거예요. 아, 일기의 글감은 하나구나 라는 걸 이때부터 느낄 수 있고요. 감정에 초점을 맞추어서 글을 쓰는 방법을 익히게 돼요.
학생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감정 목록을 일기장 앞에 붙여주었는데요. 그냥 맨 앞에 붙이니까 아이들이 잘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으로 일기를 붙여줬는데 이렇게 했을 때 아이들이 감정 낱말을 잘 참고할 수 있어서 글쓰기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분명히 두 줄만 쓰라고 했는데 세 줄, 네 줄 넘어갈 때가 있어요. 너무 적고 싶은 말이 많고 신나서 두 줄 가지고는 모자란 거예요. 자발적으로 세 줄, 네 줄 넘어갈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본격적인 일기 쓰기를 시작할 때입니다. 글쓰기에는 규칙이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 피구로 따지면 네가 아무리 공을 잘 던져도 선을 밟으면 아웃이 되잖아? 글쓰기도 마찬가지로 꼭 지켜야 되는 형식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사진으로 보여주면서 자, 봐봐. 첫 번째 규칙. 띄어쓰기를 해야 해. 내가 아무리 글씨를 반듯하게 써도 띄어쓰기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글을 읽기가 힘들지. 두 번째 규칙은 문장 부호를 사용하는 거야. 한 문장이 끝날 때에는 문장을 잘라줘야 해. 그리고 세 번째는 한 문장마다 줄바꿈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시가 아니거든요. 일기는 하나의 글감으로, 하나의 소재로 쓰는 글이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 문단으로, 하나의 덩어리로 쓰도록 가르칩니다. 밑에 쓰는 게 아니라 옆에 이어서 쓸 것. 이것이 세 번째 규칙. 네 번째 규칙은요, 끝맺음을 통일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막 반말로 쓰다가 갑자기 존댓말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반말로 쓸 때에는 쭉 반말로 쓰고 존댓말로 쓴다면 쭉 존댓말로 통일을 해줘야 돼 라는 것을 이해시켜줘야 됩니다. 사실 이 네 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일기 때문에 아, 속이 터진다 라는 느낌은 크게 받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어울리는 제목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제가 잘 드러나는 제목을 써야 하는 거죠. 아이들이 생각보다 피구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체육 시간 이렇게 적어요. 아니, 내용이 전부 피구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피구를 써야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떤 피구? 즐거웠던 피구, 신났던 피구, 설레임이 가득한 피구 시간, 콩닥콩닥 긴장되는 피구 시간처럼 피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제목만 바뀌어도 아이들의 글이 훨씬 좋아져 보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들이 항상 일기를 오늘 나는 딱지치기를 했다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지 말고 언제 어디에서로 적도록 합니다. 이 교시에 교실에서 딱지치기를 했다처럼 쓸 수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아이들이 바로 끝내버리려고 해요. 정말 신났다. 참 재미있었다. 아, 근데 이제 쓸 말이 없어요. 하고 온단 말이에요. 있었던 일을 자세하게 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들이 있어요. 먼저, 그 다음에, 그 후에 같은 말들을 이용해서 있었던 일을 차례대로 적게 하는 거예요.
또 자세하게 적을 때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처럼 내가 했던 말들, 친구들이 했던 말들을 함께 추가했을 때 글은 훨씬 생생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단계에 기분을 적게 해요. 아, 딱지 쳤을 때 너의 기분 어땠어? 라고 물으면 아이들은 또 참 재미있었다 라고만 하니까 참 재미있었다 말고 조금 더 구체적인 너의 감정을 표현해봐 라고 합니다. 어, 뿌듯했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왜? 그 이유도 함께 적어줘. 딱지 경쟁에서 자꾸만 내가 이기니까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이유와 함께 감정을 서술하게 하는 거죠. 일기쓰기 오 단계는 바로 흉내내는 말을 넣는 거예요. 아, 열심히 운동을 했더니 땀이 이마에 송글송글 맺혔다 처럼 의성어나 의태어를 쓰게 하는 건데요. 의성어와 의태어는 흉내내는 말이라고 학교에서 배우거든요. 그래서 그 용어를 그대로 썼습니다. 마지막 육 단계는 마무리 짓는 멘트를 하나 적어달라고 합니다. 그게 다짐이 될 수도 있고요. 바람이 될 수도 있어요. 다짐이라면 다음엔 내가 꼭 이기고 말 테야. 이게 다짐이고, 바람은 어, 이 수업 또 하고 싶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일기쓰기 육 단계를 가르치면 아이의 글이 훨씬 정돈이 되고 이야기의 흐름이 있어서 어, 우리 아이의 글 수준이 많이 자랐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썼는데 아무도 봐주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금세 의욕을 잃고 말아요. 저는 꼭 간단하게라도 칭찬, 피드백을 해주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흉내내는 말을 적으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아이가 흉내내는 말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밑줄을 치고 네가 이런 표현을 쓰니까 글이 좀 생생해진 것 같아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다음에 일기를 쓸 때에도 계속 흉내내는 말을 쓰려고 해요. 그리고 아이가 글을 쓰다 보면 어느 날 유독 아, 진짜 공들여 일기를 썼다, 고민의 흔적이 보인다 하는 날이 있어요. 그때에는 칭찬 비타민 같은 거를 붙여주면서 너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느껴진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기도 하고요. 보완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 거기에다가 밑줄을 쳐서 미션을 줍니다. 이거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 뭐가 있을까? 혹은 퀴즈를 내는 거죠. 이때 너의 마음에 가장 적절한 낱말은 세 가지 중에 무엇일까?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아이들이 지적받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니까 글쓰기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아이들의 글이 정말 좋아질 거예요. 사실 저는 일기 쓰기의 강점은 이 기록들이 쌓였을 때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내가 이만큼이나 자랐구나 라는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고, 아, 이때 내 감정은 이랬구나 라는 것들이 나를 위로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영감이 되기도 할 거예요. 사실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글을 쓸 일이 정말 많거든요. 정말 수많은 자기소개서를 쓰게 될 것이고요. 서술형 평가를 치거나 취업을 하는 상황, 혹은 내가 어떤 것을 제안하는 글쓰기를 하는 상황 등 글쓰기를 하는 상황은 정말 많이 부딪힐 텐데 아이들에게 지금의 글쓰기가 저는 커다란 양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이들이 일기 쓰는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십오 분 정도 되더라고요. 하루에 십오 분만 투자하셔서 아이의 표현력을 길러주고 세상을 확장시키는데 꼭 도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